Shield Lancer 처리해. 약간 overdeal. 근데 명중률이 저거밖에 안 나와요.
Kill confirmed.
쟤밖에 안 나와.
Mir entgeht nichts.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애들 빠지든가 해야 되는데 경계하고 있는 애가 시야가 안 나오죠. 경계 시야 안 나오고요. 수류탄 측면 잡고 수류탄 날려버릴까? 빠질까? 빠져도 될 것 같은데. 빠져.
On the move!
얘도 빠질 수 있어.
On Overwatch.
빠져.
Getting it done.
자, 빠지고요. 경계 두 발. 됐어, 들어와. 화상 좋고. 들어와 이제. 힘이여 솟아라. Shield 걸고요. 아, 잠깐만, shield. 그리고 치명타 주고 한 발 더 하면 죽어. 근데 랜서가 하나 더 남았잖아. 한 번. 측면 노출. 뭐? <laughs> 저걸 치명타를 때려버리네? 야씨, 측면 내줘서 치명타 때려버리네 이걸. 어처구니 없다 진짜. 와, 용감해요, 과감해요. 아주 그냥 무시무시한 무시무시한 능력자들이 아주 저걸 저대로 그냥 때려버리네. 저런 놈들 진짜. 씨. 46. 안 되는데 이거. 저기를 좀 엄폐를 까부셔주고 가야 되는데.
I suppose I do owe you that much.
가. 한 대 맞았지만 그래도 가. 가서 여기 엄폐를 좀 까부셔. 엄폐 안 터지는데? 데미지도 안 들어가는데? 빗발. 방패병에게 빗발. 빡
<gasps> Damn it!
해주고요. 다음에 측면, 방패병 측면. 이 엄폐는 왜 없어? 꼭 우리가 쓰려고 그러면 엄폐가 없어.
Kein Problem.
추가 헤드 아니죠? 우리가 뭐 좀 해보려고 그러면 엄폐가 없다 그래 맨날.
플라즈마 수류탄. 측면 잡으면서 수류탄. 저게 엄폐가 잘 안 터지는데 하나 터졌다. 장전하고
Ready to engage.
85. 잘했고요.
Missed.
완전 잘했어요. 경계해놓고. 뭐 못하는 게 없어. 총은 항상 못 쏘고, 아니 잘하는 게 없어. 까먹으면 잘하는 게 한 개도 없어.
Wait, I have to reload.
75. 나 방송하다 욕할 것 같아서 무서워 죽겠다 아주 그냥. 진짜 방송하다 말고 막 쌍욕을 할 것 같아서 미안합니다.
In my sight.
혹시나 튀어나오면 아, 이 양반이 멘탈이 드디어 작살이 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왠지 욕하고 싶어지는 날이에요.
I'm going.
날손 안 맞고
Adjusting aim. Stick and move.
74. 자, 드디어 잡았습니다. 몇 번 쏴봤습니까 노은폐를.
Did you see that one?
엄청 많이 쏴서 결국 잡았고요. Hair trigger free action. 38은 그냥 경계.
Got it covered. Come get some.
뛰어. 뛰면 쏴버려. 그냥
The void awaits you.
겨우 잡았네. 아, 이게 끝이 아니야. 안에 또 있어. 드글드글. 돌격병 얻어 터졌죠.
Oh yeah. Overwatch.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여기 있죠. 빠져나와서 치료받읍시다.
Going. Get up and get back out there.
치료해주고. 치료를 한 번으로 안 돼. 애들요? 기다리면 나오겠지 뭐. 기다리다 보면 튀어나오겠지. 그랬으면 좋겠어요.
Scanning. Let me reload.
They better hide.
Ready to Overwatch.
이최고 우재상님 잘 자요.
Learn.
좋은 밤 되시고 꿀잠 주무시고요. 안 나오나 이거? 순간 순간 그게 있어요. 치료하고 경계. 아, 치료 경계구나 얘가. 치료 경계. 탈출할 필요 안 되는데 저 1턴짜리인데.
Come on, get back in the fight.
치료 마저 해주고. 보병한테 1턴짜리 순간 순간 그게 있어요. 치료하고 경계. 아, 치료 경계구나 얘가. 치료 경계.
Glory to the firstborn. Remain alert.
Scanning. I'm going.
Hold on, I'm not a weapons expert. I hope you thought this through.
I helped.
I'm watching for them.
Bin dabei.
I'll cover you from here.
이제 좀 튀어나와야 되는데.
Whatever you say.
<clears throat>
Come get some.
Don't you hate it when your
아까 그 자리 너무 위험해요.
Hier ist etwas.
trigger finger gets all itchy?
저 자리 너무 위험해. 엄폐가 없어.
So be it.
요 안에 있는데, 안에 버서커랑 버서커 친구들이 있는데. 아, 여긴 죄다 반원패라 가기 싫은데.
I suppose I do owe you that much.
하, 죄다 반원패라 이거 가면 손해볼 것 같은 각인데.
I can handle that.
Watch yourself out here.
Are you sure it's safe?
Biete Feuerschutz.
If I see anything, I'm shooting it.
Got it covered.
I'm keeping a lookout.
Affirmative. Covering now. I'm on it.
안에 있죠? Scanning? 스캐너? 스캐너 누구한테 있지? 여기 있구나. 스캐너. 스캐너를 안으로 쏙, 안으로 쏙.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 맞나 이거? 지붕이 터지지 왜? 쏙. 어이구야. 저 들어가면 안 돼 저거. 사고나 저거. 이거 들어가면 안 돼. 뮤턴 4마리에 버서커 1마리. 저런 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Overwatch. Scanning.
I'll shoot anything that moves.
Positiv. Na los, zeigt euch.
저것들이 튀어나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시야 나오는 거야 이게? 지금 안 보이는 건가? 앞으로 가면 걸릴 것 같은데.
The shadows grow stronger.
사맹 중.
Indeed.
안 걸리네?
As was foreseen.
I'm on it.
반원패.
여기.
Covering now.
Keep your eyes on the battlefield.
Da drüben hat sich was bewegt.
움직여 이놈들아, 움직여. 움직이라고.
I will not falter.
안 움직여요.
I will not waver.
산성폭탄을 저기다 확 끼얹을 수 있나? 저 안에다 산성폭탄 끼얹고 싶은데. 잠깐. 뭐 하나 미묘한 각이 하나 있었다. 미묘한 각이 하나 순간 지나갔는데. 아, 위로. 이러면 아래쪽으로 딱 떨어지는 각이 있는데? 아씨, 잘 안 보여. 둘 다 안 보여. 아씨. 시야가 너무 얘가 걸리잖아. <laughs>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던지려는 거지. 걸려버리잖아. 유동닝님 안녕하세요. 얘가 안 걸린 상태로 이거만 딱 끼얹고 싶은 거예요. 벽이 있는데? 벽이 있잖아, 벽. 벽이 있어서 시야 안 나와, 이거. 이쪽에서 이렇게 보자는 얘기잖아요. 차라리 보려면 이쪽에서 보면 보이지. 차라리 이쪽은 가능성이 있는데 얘는 벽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닥 별로예요. 그래서 벽을 한번 터트려 볼까? 이걸 터트려 볼까?
Moving out.
시야가 없다면 시야를 만들어야겠네. 시야를 만들어 봅시다. 만들면 되겠지 뭐.
Moving to designated position. Come get some.
I'll shoot anything that moves.
Scanne Gebiet.
Be careful.
시야를 만들어야겠어.
Okay, moving out. I'm keeping a lookout.
Affirmative. Covering now. You're in my crosshairs.
안에 있고요.
Hier drüben ist etwas.
천장을 부셔볼까? 이 천장은 따로 안 부서지던데. 우주선 천장 부셔질라나?
No problem, boss.
우주선 천장을 한번 날려봐.
부셔버려, 천장. 구멍이 조그맣게 났나? 여기 있거든, 여기. 밑에 벽에 불은 붙었는데. 불은 붙었어요. 이 위치인데. 여기 밑에. 에이씨, 안돼.
It would be wise to defend here.
시야를 만들어. 부셔. 부시고요. 이제는 보일 수도 있어. 잘하면. 잘하면 보일 수도 있어요.
I'm on it.
Covering now.
Bestätigt. Überwachung läuft.
Moving to Overwatch.
Don't you hate it when your trigger finger gets all itchy?
What was that?
깔짝깔짝 움직여봐. 저기 있잖아. 이제 시야가 나올만한데.
Schon unterwegs.
이게 너무 가까워가지고 좀 위험한데. 아유, 각이 안 나와. 각이 안 나와. 대기.
Bin dabei.
On Overwatch.
I'm keeping a lookout.
꿈틀꿈틀 왔다 갔다 해봐.
Moving to Overwatch.
If I see anything, I'm shooting it.
Overwatch.
Watch yourself out here.
꿈틀꿈틀 왔다 갔다 해봐.
Erkenne Bewegung.
옆구리 벽이 터지면서 걸렸어. 잠깐. 걸렸는데 애들 왜 저래.